안녕하십니까. 스타알비에스의 이장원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할 거는 어, 브로드라이트, 브로드라이트입니다. 여기에 칠십이 개, 삼이육, 삼칠이십일, 이백십육 와트에 대한 겁니다. 그리고 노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팬으로 보시면 전부 노팬으로 되어 있고요. 파워콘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서 파워선도 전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도 다 조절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 일 채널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보시면, 예, 이렇게 굉장히 밝게 조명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삼천이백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내리면 dimming이 부드럽게, 예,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어, 전체적으로 dimming이 부드럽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엘이디는 하나당 삼 와트로 해서 칠십이 개, 그래서 삼이육, 삼칠이십일, 이백십육 와트 정도 되는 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노팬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반도화를 달아서 옆으로 빛이, 아, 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렇게 구조를 굉장히 히트가 단단하게 돼 있어서 굉장히, 어, 무겁습니다. 그래서 열을 그만큼 식히기 때문에 고장이 없게끔, 어, 엘이디 칩이나 이런 게 열 때문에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나가지 않도록 히트핀을 했고 노팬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엘이디 브로드 이백십육 와트, 이백십육 와트를, 어, 저희들이 소개를 드렸고요. 어, 이건 삼천이백 케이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다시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내리면, 예, 부드럽게 dimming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엘이디 브로드라이트 이백십육 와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